내가 팬프라이를 하면서 많이 느낀 게 양념을 애초부터 끼얹지 말았어야 했다. <laughs> 다 구워놓고 그 다음에 좀 양념을 발랐으면 양념이 안 탔을 텐데 너무 섣부른 양념구이였다.
확실히 양념이 올라가니까 굽기 난이도가 한 5에서 9까지 올라간 느낌?
와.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데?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지만 이미 뒤로 물러설 수 없었어.
<laughs>
장어를 100마리 밑으로는 팔지 않을 것 같은 곳이었지만 실제로는 1kg 단위로도 판매를 하고 있었던 선운산 풍천장어 다녀왔습니다.
5만 원에 장어가 총 3마리 들어있었고요. 1kg 단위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양념도 포함이 돼 있었고 장어는 손질돼서 초벌이 돼 있어서 그냥 집에 가서 구워 먹기도 좋고 캠핑 가서도 먹기 좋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제가 운전을 하고 지나가면서 여기를 봤어요. 장어를 팔고 있다고 간판도 있는데 밖에 봤을 때는 나 같은 사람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비주얼과 바이브를 풀풀 풍기잖아.
거친 전문가의 느낌이 든달까?
그러니까 가면은 약간 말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사인을 주고받아야 될 것 같아.
맞아. 그거 주셔, 그거. <laughs> 준비해놨던 거.
사장님 3번하고 5번이요.
네.
이래야 <laughs> 뭘 주실 것 같은 그곳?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 있었어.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긴 되게 무서웠지만 여기에서 그냥 일반 손님을 대상으로도 장어를 판다는 얘기를 듣고 이번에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들어가기는 무서웠는데 그냥 딱 들어가니까 그냥 구매를 할 수 있었어.
그래서 미리 약간 예약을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분들도 처음에 좀 바이브가?
아니, 왜 여기에 사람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
그래서 이번에 장어를 가져와 봤는데 잘 손질이 된 상태였고 또 사이즈도 꽤 있고
초벌이 돼 있어서 되게 편할 것 같았어.
마켓컬리나 이런 곳에서 장어를 구입하면 그 장어 두께가 좀 아쉬워. 그리고 아무래도 소금구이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어는 잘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통통한 장어를 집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그런 구성인 것 같았고 갑자기 장어 3마리가 주어져서 3가지 방법으로 좀 다르게 요리를 해보자 이래서 3가지를 try 해봤죠.
네, 첫 번째로는 소금이랑 양념으로 해서 팬 프라이를 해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금이랑 양념으로 해서 에어프라이어에서 조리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는 데리야끼 소스에 졸여서 구운 장어를 올린 덮밥, 이렇게 세 가지 만들어봤습니다.
여기에 꼭 곁들여야 될 게 있죠. 바로 생강채인데 저희는 이번에 생강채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홈메이드 생강채여서 훨씬 진짜 그 생강의 맛이 살아있고 생강의 향까지도 강하게 났고 맛도 훨씬 fresh한 느낌이 있었어.
소금 양념 팬프라이 한 거는 소금을 좀 올리고 한 덩어리에는 양념을 좀 올려서 직접 후라이팬으로 구웠고요.
내가 팬프라이를 하면서 많이 느낀 게 양념을 애초부터 끼얹지 말았어야 했다. <laughs> 다 구워놓고 그 다음에 좀 양념을 발랐으면 양념이 안 탔을 텐데 너무 섣부른 양념구이였다.
확실히 양념이 올라가니까 굽기 난이도가 한 5에서 9까지 올라간 느낌?
와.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데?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지만 이미 뒤로 물러설 수 없었어.
<laughs> 이거는 약간 겉이 조금 더 크리스피하게 익긴 한 것 같아. 확실히 팬프라이를 하다 보니까.
맞아. 대신에 약간 탄맛이 나서 아쉬웠다.
맞아.
그 다음은 에어프라이어에서 조리한 거였는데 나는 에어프라이어가 더 괜찮았거든. 먹었을 때 좀 더 쫀득하고 포실한 느낌이 있었어.
똑같이 양념을 도포했음에도 불구하고 탄맛 없이 되게 고루고루 잘 스며들어서 포실하고 쫀득한 장어의 식감을 100% 즐기기 위해서는 오히려 에어프라이어 조리가 추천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데리야끼 소스를 만들어서 장어를 구워서 덮밥을 만들었는데요.
간단하게 레시피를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달달한 간장 소스가 필요하잖아요. 간장 3분의 2컵, 그리고 설탕 4스푼, 그리고 올리고당이나 물엿이나 알룰로스 2스푼, 맛술 2스푼, 통마늘 10개 넣고 물 3분의 1컵이랑 같이 끓이면 됩니다. 마늘 졸인 게 삶아질 정도로 이걸 끓이시면 되고 양념 장어 구운 거에다가 발라서 구우시면 됩니다.
스크램블 에그까지 만들어서 밥을 올리고 이 소스 안에 졸인 그 caramelize 된 양파를 올리고 그 다음에 대망의 장어를 올린 그런 덮밥을 만들었죠.
근데 좀 더 달았어야 했다. 이 소스가 좀 더 달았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좀 해본 결론은 에어프라이어에 굽기, 그리고 양념은 따로 준비해서 찍어 먹기, 그렇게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쌈으로 싸먹었을 때도 생강편을 넣어 먹으니까 그 생강의 싱그러운 향이 쌈을 뚫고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되게 좋더라.
너무 좋아.
결국 우리가 귀한 장어를 받아다가 이렇게 좀 중구난방으로 <laughs> 실험을 해봤는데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뭐다?
1kg에 5만 원이니까.
합리적인 가격에 1kg 장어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런 실험도 할 수 있었다. 근데 하나 이제 염두에 두셔야 될 거는 진짜 식당 같은 그런 느낌을 기대하시면은 좀 당황할 수 있다.
식당보다는 양식장에 가까운 느낌이었어요.
도매를 하시는 분이 소매 손님이 오면 그래요, 가져가세요? 이런 느낌으로 판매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장어는 진짜 통통하고 괜찮다.
우리가 그 에어프라이어 구웠는데 생선 기름 같은 것도 막 뚝뚝 떨어졌잖아.
맞아.
이게 통통하고 기름이 충분히 올라있는 장어여서 에어프라이어로 했을 때 맛있었던 것 같고.
신선한 장어로 이렇게 요리를 해먹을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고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하다. 집에서 몸 보양을 배부르게 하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뭐 먹으러 가지?